존경하는 실업인 여러분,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고 겸손과 성미의 본을 보이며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마음으로 구제하며 선교하는 선한 실업인이 되겠습니다. 민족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사장 목사님으로부터 임명받은 임원들께서는 모든 역량을 과감없이 발휘하여 본회의 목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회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실업인 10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지난달 26일 63빌딩 그랜드볼륨에서 9월 정기원례회와 제38차 정기총회를 열고 신임 연합회장에 진중섭 장로를 만장일치로 선출했습니다. 9월 정기원례회는 운영본부 부회장 김정만 장로 사회로 열려 이사장 이영훈 목사가 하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실업인 선교연합회 여러분들이 복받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사업이 형통하고 자녀들이 잘되고 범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이에 앞서 뷸라콰이어가 출연해 아름다운 율동과 함께 찬양을 선사했으며 엔젤스 합창단이 헌금송을 했습니다. 이날 원례회 예배 후에 연합회 제38차 정기총회를 개회, 신임 연합회장에 진중섭 장로를 선출해 이사장 이영훈 목사가 신임 회장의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진중섭 회장은 수락 인사말을 통해 절대 긍정, 절대 감사한 마음으로 선교하는 실업인이 되겠다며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 사명에 최선을 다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고 겸손과 성미의 본을 보이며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마음으로 구제하며 선교하는 선한 실업인이 되겠습니다.
이어 이영훈 목사는 본부 신임 회장단과 실장, 지선교, 지회장의 임명장을 수여했으며 정혜영 개발상과 개척교회 자매결연 우수선교회에 시상했습니다. 특히 올해 우수선교회는 교회 개척 후원선교회가 최우수상을 수상했으며 우수상 유럽선교회, 장려상 문화예술인 선교, 교통운수, 직장선교, 남구로 지회 등이 공동 수상했습니다. 한편 실업인 선교연합회 신임회장단은 2014년도 연합회 회원개발과 복음화 사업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서대문 성전의 실업인 지회가 새롭게 탄생해 가족 초청 연합예배와 함께 실업인 지회 창립 축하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난달 29일 서대문 대성전에서 가족 초청 연합예배와 함께 실업인 지회 창립 축하 예배에서 남준희 목사가 창대한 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자신감을 갖고 담대하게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지혜를 가지고 명석하게 판단하고 강한 추진력을 갖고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날 실업인 선교연합회 진중섭 회장은 서대문 성전 박명심 지회장에게 연합회기와 지회장 임명장을 이사장 이영훈 목사를 대신해 수여했습니다. 이어 진중섭 연합회장은 축사를 통해 실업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큰 꿈을 이루기 위해 첫 발을 내딛는 서대문 지회를 우리 모두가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해 줄 것을 당부했으며 연합회는 서대문 성전의 발전을 위해 지속적인 협조를 약속했습니다.
실업인들에게 주신 꿈을 내게도 주옵소서 기도하시며 오늘 첫 발을 내딛는 서대문 지회를 사랑해 주시고 기도로 힘껏 후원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서대문 지회는 탄생과 함께 풍성한 축복으로 베푸는 실업인이란 표어 아래 헌신적인 민족 복음화 선교에 오중 복음을 전파하는 뜻깊은 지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사무용 가구 전문 유통업체와 사무실 인테리어를 전문적으로 하는 주식회사 MSID 사업장에서 연간 70억 원의 높은 매출을 올리는 실업인 선교회 민영목 예배지원실장을 찾았습니다. 민영목 장로는 지난 94년도에 서울 역촌동에서 보르네오 가구 대리점을 시작해 연간 25억 원의 매출을 올리는 30대 점장으로 전국 최고의 매출 신장을 보여 젊은 사업가로 뛰어난 두각을 나타내 보르네오 최고의 상을 받았습니다. 이 같은 운영 실적이 알려지면서 경제 전문지인 주간 매경에 민장로가 소개되는 등 승승장구의 길로 사업장이 크게 번창했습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은 97년도부터 IMF가 전국을 강타하면서 점점 매출이 줄어들어 어쩔 수 없이 매장을 정리하는 안타까운 운명 속에 역촌 매장을 없애고 합정동으로 이사하는 눈물겨운 시련을 겪어야 했습니다.
98년도 IMF를 맞아서 모든 회사에서 회사를 규모를 축소를 하고 회사의 투자를 축소를 하면서 우리 회사도 매출이 반으로 줄어들었고, 그러던 와중에 제가 갖고 있던 매장을 정리를 하고 모든 그 차량과 직원들을 정리를 하고 1998년도에 합정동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민장로는 보르네오 가구에서 영업한 장점을 토대로 새로운 사업을 찾기 위해 기도를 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렸습니다.
주일 예배 시간에 사무용 가구와 사무실 인테리어 사업에 응답을 받아 시작한 것이 예상외로 매출이 지속적으로 신장세를 보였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며 하루에 천리길을 쉬지 않고 달린 결과 현재 연간 70억 원의 매출을 올리는 축복받은 기업체로 탄생했습니다.
2006년도까지는 큰 어려움 없이 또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으로 회사를 그럭저럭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2007년도 또 새로운 보험회사와 큰 계약을 하기 시작하면서 2009년도, 2010년도부터 매출이 급성장하여서 지금 약 연매출 70억 원 정도의 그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 현재 이 MSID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모범적인 기업 경영을 해온 민장로는 지난 5월 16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으로부터 국가 경제발전에 기여한 공으로 표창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민장로는 또 당산동의 8층 건물을 매입해 원룸 임대사업과 함께 또 다른 4계층 건물은 일부 사용하고 나머지 공간은 모두 임대해줬습니다.
이 MSID를 연매출 300억에 이르는 오피스 사무용 가구 유통과 인테리어 업체의 전문 업체로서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이 귀한 사업장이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선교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업체로 이끌어 달라고 하나님께 날마다 제 처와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민영목 장로는 앞으로 선교 사업의 꿈을 펼치기 위해 오늘도 사업장에서 양질의 아이디어 창출에 더욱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군선교회는 지난달 14일 강원도 철원군 육군 3사단을 찾아 83명의 훈련병들에게 침례를 했습니다. 이날 침례식에 앞서 120명의 육군 장병들은 예배를 드려 이재방 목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으며 예배에 참석한 장병들에게 성경책과 함께 십자가 펜던트, 물통, 초코파이 등을 전달했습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지난달 8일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에서 정충시 장로사회로 9월 성령대망회를 했습니다. 이날 오국진 연합회 담임 목사는 실패를 성공으로란 제목으로 설교를 해 은혜 충만한 시간이 됐으며 합심기도 시간에는 효율적인 국내외 선교 정착 등 2013년도 4대 목표 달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실업인 선교연합회 2013년도 마지막 9월 상임위원회가 지난달 15일 연합회 회의실에서 회장단과 지선교 회장, 지회장, 실장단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실업인 선교연합회가 준비한 CEO 특강을 무료로 오는 11월 중순경에 연합회 예배실에서 할 예정입니다. 회원 여러분은 물론 많은 사람들이 참석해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실업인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